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평화협상을 위하여 남북 관계와 북미 관계의 지속적인 난관으로 작동하고 있는 팔월 한미연합군사훈련의 연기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열린민주당 강민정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마지막 평화협상을 위하여 팔월 한미연합군사훈련의 연기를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한미 양국은 지난 오월 한미 정상회담에서 이천십팔 년 판문점 선언과 싱가포르 공동성명 등 기존의 남북 간, 북미 간 약속에 기초한 외교와 대화를 통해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이루기로 했으며 완전히 일치된 대북 접근법을 추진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러한 한미 정상의 합의는 비핵화 협상에 대한 북한의 근본적 의구심을 해소하고 북한이 비핵화 협상에 나올 커다란 명분을 제공한 것이라 할 만합니다. 실제로 한미 정상회담 합의 이후 좀처럼 움직이지 않던 북한도 대화 가능성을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일월 북미 관계에 대해 강대강, 선대선 원칙으로 대하겠다고 언급한 이후 침묵을 지속하던 김정은 위원장이 지난 유월 초 대화와 대결에도 다 준비돼 있어야 한다는 입장을 공개 천명한 것은 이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김 위원장의 대화 언급이 곧바로 협상 국면으로 이어질 가능성은 높지 않습니다. 김여정 부부장은 미 측의 흥미있는 신호라는 반응에 대해 곧바로 꿈보다 해몽이라며 찬물을 끼얹었습니다. 이는 북측이 우호적인 협상 환경의 조성 없이는 결코 대화에 나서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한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지금은 한미 양국이 북한을 대화 테이블로 이끌어내기 위한 능동적이고 적극적인 접근이 절실한 시점입니다. 그런 점에서 남북 관계와 북미 관계의 지속적인 난관으로 작동하고 있는 한미 연합군사훈련에 대해 전향적으로 검토할 필요가 있다는 것이 우리의 판단입니다.
하노이 노딜 이후 남북관계는 수차례 위기를 겪기도 했지만 다시 대결의 시대로 돌아가지 않고 불안한 평화를 유지해왔습니다. 그 이유는 한미가 북핵 문제의 외교적 해법을 앞세우고 북한의 격렬한 반발과 군사적 도발을 초래할 정치적 군사적 조치만큼은 극구 자제해왔기 때문입니다. 올 삼월에도 한국과 미국은 코로나십구와 코로나십구 위기와 한반도 정세 등을 감안하여 대규모 실기동 군사훈련 대신 제한적인 연합지소훈련을 실시한 바 있습니다.
한미의 절제된 대응은 한반도 정세의 안정적 관리와 코로나 방역에 기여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한미의 조치는 일부 긍정적 효과에도 불구하고 한계 역시 너무나 뚜렷합니다. 현상 유지를 넘어서 한반도 정세를 대화와 협상의 국면으로 전환시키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제한적인 한미연합훈련은 한반도의 군사적 긴장을 초래하지 않을 것이나 남북관계와 북미관계 복원까지 나아가게 할 수는 없습니다. 한미연합군사훈련은 그 규모와 관계없이 북한을 대화와 협상의 장으로 나오게 하는 데에는 장애요 난관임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안타깝게도 문재인 정부의 시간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임기가 끝나면 새 정부의 대북 정책에 따라 한반도 정세는 크게 요동칠 수밖에 없습니다. 새로운 대북 정책 검토, 주변국과의 협의 등으로 인해 평화의 골든타임이 허비되어 버릴 우려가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문재인 정부 임기 내에 마지막 평화협상을 이끌어내기 위한 담대한 제안과 조치가 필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계기로 만들어진 평창 임시평화체계의 경험을 되살려야 합니다. 평창 임시평화체계는 이천십칠 년 말 문재인 대통령의 한미연합군사훈련 연기 제안과 김정은 위원장의 화답으로 성립되어 남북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으로 연결된 한반도 긴장완화 완화 프로세스, 평화 프로세스 모범 사례입니다. 이에 문재인 정부가 마지막으로 한반도 비핵화와 평화협상에 나설 수 있도록 올해 팔월로 예정된 한미연합군사훈련의 연기를 한미 당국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훈련의 연기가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면 규모라도 축소해야 합니다. 한미연합군사훈련의 연기는 북한이 비핵화 협상에 나설 강력한 명분을 제공함과 동시에 문재인 정부의 중재력을 복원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북한도 대화와 협상 재개를 위한 노력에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정부는 마지막 평화협상을 위한 강력한 발걸음을 내디뎌야 합니다. 미국 바이든 행정부의 대북정책 리뷰와 한미 정상회담, 그리고 미국의 무조건 대화 제의를 통해 열리고 있는 한반도 평화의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모든 옵션과 가능성을 놓고 미국과 소통하고 합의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무엇보다 한미연합군사훈련의 연기야말로 비핵화 협상의 고착 국면을 타개하고 협상의 신호탄을 다시 쏘, 쏘아올릴 가장 강력한 카드라는 사실을 유념하고 팔월로 예정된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연기할 것을 다시 한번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대한민국 국회의원 칠십육 명 일동.